자, 스님께서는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사위원장님을 예하로 총 일곱 분의 심사위원장 및, 어, 심사위원을 위촉하실 예정입니다. 자, 우선 심사위원장을 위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공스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위촉장 성명 일공스님, 귀하를 영평사가 주최하고 안성문화원에서 주관하는 제칠 회 영평사 전국 불교무용 및 국악경연대회 심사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안성문화원장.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단체 사진 있으니까 잠깐 뒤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어, 심사위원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영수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위촉장 안성, 어, 소속 안성 경서남 작가 보존회 성명 정형숙. 귀하를 영평사가 주최, 주최하고 안성문화원에서 주관하는 제칠 회 영평사 전국 불교무용 및 국악경연대회 불교, 불교무용 및 불교, 어, 한국무용 심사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안성문화원장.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뒤에 자리에 잠깐 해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김혜성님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위촉장 소속, 어, 안성국악협회 김혜성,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김정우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위촉장 소속 한국국악, 어, 국악협회 도지회 에, 김정우님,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미용님 앞으로 자리하시겠습니다. 자, 위촉장 소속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도지회 박미용님. 자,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네.
다음은 강상우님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자, 위촉장 소속 명지대학교입니다. 어, 성명 강상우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김병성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촉장 소속 국립국악관현악단 성명 김병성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뒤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출연진 및 아, 심사위원분들 그리고 어, 정림 스님까지 단체 사진 촬영을 한 뒤에 아, 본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연자분들 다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앞에 뒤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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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스크는 잠깐 벗어 찍어도 되는데.
자, 출연자분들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작가님 촬영 중입니다.
어린 친구들 앞으로 앉아주세요.
자, 머리 사이사이에 얼굴 비추도록 잘 신경 좀 써주세요.
일단 이분들 빠진 다음에 찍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얘기를 할게요.
예, 예.
예, 작가님들 다 나오십시오, 이제. 예. 예, 여기서 찍습니다. 메인. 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됐어?
이 풀로 다 찍으신 거죠?
이 풀을 밖에 너무 밝아가 다 안 오더라고요.
아, 그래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저, 저기가 나오게. 다시 한번 이거, 이게 그, 저게 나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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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너무, 밖에 너무 밝아, 아, 안, 예, 예, 예.
아, 그래도, 그래도 찍어 놓으셔요. 아까 저, 이, 이사장님이 부탁하잖아요. 저거 꼭 나와야 돼요.
예, 예, 그, 그것도.
자, 아까 앉으신 대로 그대로 하시고요. 이제 스님분들 더 오신 분들 같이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회장님, 한 회장님 올라가세요. 아, 지금은 찍어도 돼.
한복을 안 입어서 못.